안녕하세요 여러분, 저는 지금 메르세데스 벤츠의 대표적인 프리미엄 세단 신형 C클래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 자, 국내 시장에 이제 씨 이백 포매틱과 오늘의 주인공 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으로 두 가지 구성이 되어 있어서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. 사실 저는 이 데뷔 당시 시승했을 때부터 이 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만났으니까 새로운 기분으로 다시 한번 이 주인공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고 직접 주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차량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천칠백구십오 밀리미터의 전장과 각각 천팔백이십 밀리미터, 천사백오십오 밀리미터의 전폭과 전고를 갖고 있습니다. 여기에 휠베이스는 이천팔백육십오 밀리미터로 이 체급의 성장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어요. 참고로 공차 중량은 이제 엔진과 이런 요소들이 더해지면서 천칠백십 킬로그램으로 제법 무겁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이죠. 사실 제가 씨 삼백 에이엠지를 좋아하는 이유는 이 씨 이백 포매틱에 비해서 확실히 인상이 강렬하고 스포티하다는 매력에 있습니다. 프론트 엔드도 상당히 인상적이고요. 이 body kit도 상당히 돋보입니다. 약간 이렇게 상어코처럼 튀어나와 있는 디자인이 굉장히 역동적인 걸 제시하고 있어서 상당히 만족스럽죠. 여기에 측면의 모습을 보게 된다면 이 메르세데스 벤츠 특유의 이 곡선의 차체가 이목을 끕니다. 화려하게 다듬어진 알로이 휠과 곳곳에 자리하고 있는 스포티한 디테일들이 시각적인 매력을 더해주고 있죠. 물론 좀 다른 고-, 고성능 모델에 비해서 좀 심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이 균형감, 비례감 자체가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보는 이로 하여금 높은 만족감을 제시합니다. 이어지는 후면 디자인은 최신의 메르세데스 벤츠 디자인을 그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이 rear combination 램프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래도 시선을 집중시키긴 충분하죠. 여기에 듀얼 타입의 머플러 팁이 이 사운드에 대한 이 스포티한 감성에 대한 이 매력을 한층 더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듯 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은 누가 보더라도 굉장히 매력적이고 균형 잡힌 이 스포티한 세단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실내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에이엠지 라인인 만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이엠지 스타일의 스티어링 휠과 이런 카본 파이버 패널의 이 고급스러운 그것도 역동적인 감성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여기에 신형 C클래스의 특권이라고 할 수 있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보는 즐거움을 더해주고 있죠. 게다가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컬러 패키지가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더욱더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이미지를 연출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는 적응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. 대신 기능이 굉장히 풍부하기 때문에 이 사용자로 하여금 높은 만족감을 자아내기에 충분해 보입니다. 실제 도어를 열고 실내 공간을 보게 되면 이 공간에 대한 만족감이 상당합니다. 절대적인 공간이 넉넉한 편은 아닙니다만 도어 패널의 디테일이라던가 부메스터 사운드 시스템의 존재감, 그리고 메탈 페달 세트 등 다채로운 부분에서 만족감을 주고 있죠. 여기 ambient light라던가 시트의 만족감 등 거의 모든 부분에서 아, 왜 메르세데스 벤츠가 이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그 좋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는지 확실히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이어지는 이 열 공간 같은 경우도 평-, 평이한 모습입니다. 공간이 아주 넉넉하다는 할 수 없겠지만 아주 깔끔하게 그리고 고급스럽게 다듬어져 있는 이 열 공간을 확인할 수 있고요. 준수한 legroom이라던가 깔끔한 기능적인 부분, 그리고 시트의 형태라던가 디테일 등에 있어서도 군더더기 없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약간의 타협만 한다면 이 패밀리카로도 사용하기에 나쁘지 않은 그런 공간을 갖추고 있어서, 어, 사용자의 만족감을 높이기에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 생각이 됩니다. 트렁크 공간은 사실 사백오십오 리터로 공간 자체는 준수한 편이에요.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적재 공간이 좁아지는 모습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사용할 때 약간의 유의가 필요하다는 점, 그리고 가벼운 조작으로 이 이 열 시트를 사 대 이 대 사 비율로 폴딩할 수가 있는데요. 이 폴딩 시에는 좀 더 넉넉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공간 활용성이 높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어서 powertrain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닛 아래는 최고 출력 이백오십팔 마력과 사십 점 팔 킬로미터의 토크를 내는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. 이큐부스트를 통해서 주행 쾌적함을 더욱더 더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구 단 자동 변속기 그리고 후륜구동의 레이아웃이 더해지면서, 어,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육 초의 시간을 요구하고요. 최고 속도는 이백오십 킬로미터 퍼 아워에 이르게 됩니다. 전체적으로 이 동급의 혹은 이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 이 점 영 터보 엔진을 탑재한 그런 모델들의 전형적인 출력 제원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여기에 이제 효율성 부분에서도 준수한 모습이거든요. 실제 복합 기준 십일 점 팔 킬로미터 퍼 리터의 효율성을 제시하고 있고, 도심과 고속연비가 각각 십 점 사 그리고 십사 점 사 킬로미터 퍼 리터이기 때문에, 어, 충분히 이 출력과 효율성의 공존을 이뤄낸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C클래스 예, 상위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과 함께 실제 주행을 하면서 실제 주행 상황에서 이 차가 어떤 특징과 어떤 매력을 제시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국내 시장에 출시된 C클래스는 두 개의 powertrain을 갖고 있습니다. 씨 이백과 이제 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인데요. 일단 씨 이백 같은 경우는 이제 포매틱을 통해서 일상의 안정감을 추구한다면, 이 씨 삼백 에이엠지 같은 경우는 후륜구동 레이아웃을 통해서 좀 더 스포티한 감각을 제공하는 것이 주된 특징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사실은, 어, 감각적인 기대감이 좀 있잖아요. 다행인 건 시작할 때 딱 보이는 이 에이엠지 steering wheel이라던가 시트라던가 이런 카본 파이버 패널의 디테일 등 여러 부분에서 확실히 좀 역동성을 느낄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. 이런 부분 굉장히 만족스러운 부분입니다. 어, 뭐 이런 스티어링 휠 질감도 나쁘지 않고요. 게다가 이제 공간이라던가 공간의 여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아, 정말 매력적인 프리미엄 세단이 등장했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게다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비롯해서 이런 디지털화된 또 그래픽적 연출 등에 있어서 굉장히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, 시선을 이끌기에 충분한 모습이죠. 아, 다만 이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및 이런 요소들은 약간의 적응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, 충분히 여유를 갖고 이걸 바라보셔야 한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어서 좀 본격적으로 달려보도록 할 건데요. 자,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 점 영 터보 엔진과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해져 있는 그런 구성을 갖추고 있고요. 다단화된 변속기 그리고 후륜구동의 레이아웃을 통해서 이 최신의 프리미엄 이 점 영 터보 세단들의 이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러한 음, 이러한 그 구성에서 나오는 움직임 역시 뭐 평이한 모습이죠. 실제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육 초 만에 가속할 수 있는 민첩성을 갖고 있는데요. 자, 이러한 모습은 사실 뭐 특출나다거나 뭐 강렬하다거나 할 정도가 아니고 그냥 평이한, 그리고 딱 알맞은 정도의 수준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덕분에 운전자는 발진 가속은 물론이고요, 추월 가속 등 다채로운 부분에서 준수한 만족감을 이어갈 수 있고요. 음, 뭐 실질적인 움직임 역시 뭐 군더더기 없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감각적인 부분에서 조금 밋밋하다라는 느낌이 좀 있어요. 이게 뭐 좋게 말하면 차가 그만큼 안정적인 거고, 나쁘게 말하면 좀 심심하다라는 것인데요. 어, 사실 이 정도 차라고 한다면, 이 정도 질감을 줄 수 있는 차라고 한다면 정말 뭐 삼백 마력대, 삼백 마력 초중반대까지도 성능을 끌어올리더라도 지금 이 세팅 그대로 가져가도 안정감이 느껴지는, 밸런스가 느껴지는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정도로 되게 오버스펙 혹은 굉장히 고급스럽고 굉장히, 어, 투자를 많이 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. 이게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스타일 굉장히 좋아하는데, 사실 뭐 스포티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이런 조합이 조금 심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다, 그렇게 좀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단화된 변속기는 제 몫을 다하고 있습니다. 주행 내내 부드러운 변속 질감과 능숙한 대응을 통해서 운전자의 만족감을 높여주고 있죠. 실제 제가 주행을 시작하면서 이 기어 레버를 살짝 당긴 이후로 이 변속기를 따로 건드리지 않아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 만큼 아주 쾌적하고 부드러운 주행이 가능합니다. 아, 게다가, 음, paddle shift 달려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수동 변속은 물론이고요, 좀 더 스포티한 드라이빙 역시 함께 누릴 수 있다라는 것도 이 큰 강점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사실 C클래스는 굉장히 범용성이 넓은 차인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누구라도 만족할 수 있고 또 높은 수준의 승차감을 요구해야 됩니다. 어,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. 자, 그렇다면 과연 그런 부분에서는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, 사실 이 차가 주는 만족감 굉장히 우수한 편이에요. 어, 차의 기본적인 움직임도 이 조향에 따른 반응도 굉장히 가볍고 경쾌하고요, 부드럽습니다. 다루기가 굉장히 좋은 셋업이에요. 그래서, 어, 운전자는 물론이고 탑승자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셋업을 갖고 있죠. 그리고 이 차가 낯선 분들도 쉽게 쉽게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기반이 되어 있기 때문에, 어, 굉장히 범용성 좋은, 만족감 좋은 그런 차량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데, 어, 그런 부분은 좀 있어요. 이 차는 씨 삼백이고 에이엠지 라인이라는 아주 타이틀이 붙여져 있는 차잖아요. 그러면 운전자는 좀 더 역동적이고 좀 더 강렬한 맛을 좀 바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그런 걸 바라시면은 조금 실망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말 그대로, 어, 일상에 좀 더 중요시하면서 약간의 질감만 변화를 줬다는 거예요. 이 에이엠지 사양이 아니고 에이엠지 라인이잖아요. 그러니까 에이엠지 느낌만 줬다라는 겁니다. 에이엠지 맛은 아니에요. 그래서, 어, 그냥 평이한 수준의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요. 실제 주행을 해보면은 주행 집중도가 그렇게 높은 차는 아니에요. 네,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라던가 뭐 캐딜락 씨티포, 씨티파이브 같은 그런 높은 드라이빙 집중도를 연출할 수 있는 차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뭐 평이한 아주 잘 만들어진 고급스러운, 예, 세단이다. 그 정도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요거는 이제 좀 때때로 늘어나는 부분이긴 한데, 음, 좀 좋지 않은 노면을 지날 때 조금 스트레스가 좀 느껴지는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. 물론 뭐 이거보다 더 부드럽고 더 세련된 셋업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, 반대로 또 세그먼트에 대한 그런 고민도 해야 되니까, 또 패키지에 대한 고민도 해야 되니까 뭐 이 정도로 세팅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 음, 하지만, 어, 그런 스트레스가 좀 순간적인 스트레스인 거지, 뭐 전체적인 주행을 했을 때 뭐 군더더기가 없다고 설명하기엔 나쁘지 않아서, 어, 충분히 잘 만들어진 차, 좋은 차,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게다가 이제 기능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변화와 개선이 일어났거든요. 그런 부분을 좀 집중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사실은 어, 어느 순간부터 점점 자동차의 그런 퍼포먼스라던가 자동차를 즐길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좀 가치가 많이 줄어들고 있는데, 어, 사실 이 차는 그런 가치를 어느 정도 갖고 있, 있, 있지만 사실 뭐 그거보다는 어, 좀 고급스럽고 세련되고 다양한 기능을 갖추고 있다라는 이런, 이런 부분에서 매력이 좀 더 큰 차거든요. 그래서, 어, 어떻게 본다면 이 C클래스의 역동성, 뭐 혹은 즐거움을 더하는 차일 뿐 아니라, 그리고 최신의 메르세데스 벤츠가 제시하고 있는 각종 기능과 편의사양, 그리고, 어, 브랜드의 방향성, 이런 것들이 아주 절묘하게 그리고 균형감 있게 잘 다듬어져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, 그런 좀 생각을 혹은 그런 평가를 할 수 있는 차가 아닐까 싶어요. 어, 한편 이 차 같은 경우는 이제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해지면서 효율성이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. 어, 사실은, 음, 기술적 가치가 고도화됨에 따라서 참 운전자들의 그런 기준 혹은 요구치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데, 예, 그러한 흐름을, 그리고 또 그거의 흐름에 맞춰서 잘 발전하고 있는 자동차를, 자동차 현황들을 잘 보여주는 그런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뭐 하게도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, 어, 메르세데스 벤츠의 C 삼백 에이엠지 라인 함께 시승해봤습니다. 음, 사실은 솔직히 말하자면 퍼포먼스가 강조되어 있는 혹은 드라이빙의 매력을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리미엄 세단을 원하신다면 이 차는 조금 비추해요. 그냥 좀 더 여유롭고 넉넉하게 달리고 싶은 그런 분들을 위한 차이고, 더 드라이빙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확실히 다른 차들이, 다른 경쟁 모델들이 좀 더 매력적이라고 느껴져요.
하지만 기본적인 패키지가 굉장히 풍부하고요. 그리고 기본적인 주행 질감과 승차감, 그리고 주행 성능 등 모든 부분에서 아주 견실하게 또 그리고 우수한 모습을 보여주는 이 큰 육각형 형태 혹은 multi-tool, five tool 선수의 그런 표본을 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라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여러 고민 없이 아, 나는 어떤 차가 좋아, 어떤 차가 좋아가 아니고 그냥 음, 나도 이 정도의, 이 정도 크기의 프리미엄 세단이 원해, 혹은 뭐 그냥 좋은 차가 필요해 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서슴없이 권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. 다만 어, C 삼백 에이엠지 라인의 가격이 좀 있는 편이라서 씨 이백 포매틱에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용기를 좀 줄 수 있을지는 조금, 음, 물음표가 남는 건 사실입니다. 하지만 저는 저라면은, 어, 이 C클래스를 살 수 있는 환경과 비용을 갖고 있다면 저라면 무조건 C 삼백 에이엠지 라인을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, 어, 제 솔직한 마음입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새로운 모습과 새로운 디테일 그리고 각종 개선을 통해서, 어, 더욱더 경쟁력을 끌어올린 메르세데스-벤츠 C 삼백 에이엠지를 함께 시승해 봤는데요. 굉장히 만족스러운 혹은 또 약간의 아쉬움 남기면서 오늘 시승 이렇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자동차, 다른 이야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. 어, 지금까지 카홀릭 김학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